구매대행 한다고 다 돈 버는 거 아니더라고요. 하루 종일 상품 뒤지고 등록하고 밤새 눈 빠지게 작업했는데도 주문 영, 심지어 문의조차 없었던 날들. 진짜 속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지금 사업하는 건가? 그냥 시간 낭비하는 건가? 그날 이후로 실행 루틴, 회고 루틴을 정확하게 만들고 나니까 딱 한 달 만에 매출 육백만 원 바로 찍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저처럼 막막했던 분들도 어떤 루틴으로 시작해야 할지 분명히 감이 오실 거예요. 제가 구매대행 시작했을 때 제일 먼저 한 건 시간부터 점검하는 거였어요. 많은 분들이 부업을 시작하려고 할 때 이렇게 말하죠. 시간이 없어요. 퇴근하고 너무 피곤해서 못해요. 아이 보느라 주말에도 바빠요. 저도 똑같았어요. 회사 다니고 야근 있고 주말에도 일 생각해야 했고요. 체력도 없었어요. 근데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지금 진짜 시간이 없는 건가? 아니면 쓸 줄을 모르는 건가? 그래서 시작한 게 바로 이거예요. 내 하루를 진짜로 남는 시간이 언제인지 체크하는 거. 저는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체크했어요. 시간대, 나의 상태, 실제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먼저 정해두고요. 출근 전, 점심시간, 퇴근 후, 평일에는 이렇게 나눴고 주말에는 오전, 오후로 나눴어요. 그리고 나의 상태를 작성을 했어요. 출근 전에는 조용하고 집중이 잘 되는 상태였고요. 점심시간에는 잠깐 휴대폰 사용이 가능하고 좀 짬이 나는 수시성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상태였고요. 퇴근 후에는 피곤하지만 시간이 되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정리했습니다. 여기에 표로 띄워둘게요. 이렇게 내 시간을 정리해보니까 하루에 적어도 두세 시간은 충분히 만들 수 있겠는데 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냥 유튜브 보고 누워있던 시간, 쓸데없이 에스엔에스 보던 시간, 그런 시간 한 시간만 당겨도 모두 돈 버는 시간으로 바뀌더라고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요. 처음엔 성과보다 루틴 유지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걸 안 하면 매번 시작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한 달이 지나도 한 건도 안 팔려요. 그래서 제가 했던 삼 단계 시간 확보 루틴을 공개할 건데요. 첫 번째는 시간 쓰는 방식을 기록해 보는 거예요. 하루 동안 뭐 했는지 일단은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 시간이 새고 있는지가 보입니다. 무의미한 에스엔에스 보는 시간, 퇴근 후에 내가 무기력하게 있는 시간, 잠들기 전까지 멍 때리는 시간, 여기에서 최소 한 시간은 반드시 나와요.
두 번째는 시간을 몰아서 쓸 수 있는 구간을 꼭 찾는 거예요. 출근 전 한 시간, 퇴근 후 두 시간, 주말 몰입 시간 뭐 세 시간, 이런 덩어리 시간이 꼭 필요하거든요. 세 번째는 실행할 수 있는 일들을 시간대별로 고정시키는 거예요. 그때그때 해야지가 아니라 이 시간에는 무조건 이렇게 한다 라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루틴을 설정한 건데요. 제가 정한 루틴은 시간대를 평일 오전, 점심시간, 퇴근 후, 주말 오전, 주말 오후 이렇게 나눴고요. 고정 업무를 평일 오전에는 키워드 찾기 다섯 개, 점심시간에는 상품 문의 확인, 발주 처리, 퇴근 후에는 상품 업로드, 주문 처리, 주말 오전에는 한 주 회고랑 마케팅 전략을 세웠고, 주말 오후에는 상세 페이지 개선, 못다한 일을 작업했습니다. 두 번째는 목표를 머리로 세우지 말고 무조건 기록하는 거예요. 제가 구매 대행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건요, 상품 등록도 아니고 키워드 찾기도 아니었어요. 바로 목표를 작성하는 겁니다. 나는 세 달 안에 순수익 백만 원을 무조건 만든다. 안 되면 그냥 접는다. 이렇게 단순하게 작성했어요. 이게 저의 기준이자 중심이 됐어요. 하루하루 흔들릴 때마다 그 종이 한 장 보면서 중심을 잡았고요. 왜 글로 써야 하냐라고 하시면 사람은 생각보다 자기 말을 쉽게 잊어요. 그래서 난 할 수 있어 라고 아침에 마음을 먹어도 오후에 피곤하면 오늘은 좀 쉬자 라고 바뀝니다. 근데 그 목표가 눈에 보이면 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목표는 꼭 동기부여용이 아니라 행동 기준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거. 목표를 단순히 매출로만 세우지 마세요. 특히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더더욱요. 매출은 시장 상황, 상품 타이밍, 노출운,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근데 실행량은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이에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나눴어요. 실행 목표와 성과 목표로요. 실행 목표는 한 달에 천이백 개의 상품 업로드하기, 하루에 최소 다섯 개 키워드 찾기, 주문이 없더라도 세 달은 무조건 루틴 유지하기. 성과 목표로는 한 달 안에 첫 주문 발생하기, 세 달 안에 순수익 백만 원 만들기.
첫 리뷰 달기, 첫 반복 구매자 만들기. 이런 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마지막인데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평일에는 실행만 하시고 주말에는 전략과 회고를 하시는 시간이에요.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은 실행할 땐 실행하고 쉬고 머리 쓸 때는 제대로 쓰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초반에 이걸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하루에 이것저것 다 하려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거든요. 오늘 뭐부터 하지? 키워드부터 찾아야 되나? 상세 페이지 수정부터 할까? 이렇게 매일 생각부터 하다가는 한 시간 그냥 지나가요. 그래서 저는 평일에는 절대 고민 안 했어요. 그냥 정해진 것만 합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시간은 오직 주말에만 가져갔어요. 그래서 평일에는 실행 전용 모드로 실제로 저는 평일에 루틴 짠 그대로만 실행했어요. 출근 전에는 키워드 찾고요. 점심시간에는 문의 확인하고 주문 체크했고요. 퇴근 후에는 상품 업로드 기준으로 계속 실행했습니다. 이건 생각 안 하고 그냥 손이 자동으로 했고요. 시간을 최대한 생산에만 쓰는 구조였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루틴화랑 반복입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한다는 마인드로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말에는 생각하는 사업가로 변신합니다. 진짜 돈 되는 건 평일이 아니라 주말에 나오는 거예요. 제가 주말에 했던 것들은요. 첫 번째는 상품 회고. 이번 주에 뭐가 팔렸지? 왜 이게 팔렸을까? 상품 하나하나, 검색량, 클릭률 다시 분석을 했고요. 두 번째는 상세 페이지 개선과 키워드 개선. 이미지가 어떤지 고객 입장에서 다시 봐보고 상세 페이지를 조금 수정해보고 후킹 멘트도 다시 작성을 해보고 주말에 하나씩 뜯어보면서 진짜 개선했습니다. 세 번째는 경쟁사 비교랑 벤치마킹을 했어요. 나랑 똑같은 제품을 올렸는데 상대방은 팔리고 나는 안 팔릴 때 차이는 어떤 게 있는지 주말에 다 확인했습니다. 네 번째는 차주 전략 기획을 짰어요. 어, 이번 주에는 키워드 위주로 올렸는데 다음 주에는 세트 판매를 해보자. 타겟 고객을 바꿔보자. 이런 식으로 매주 전략을 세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공부하는 시간을 꼭 가졌어요. 책 읽거나 유튜브 강의 들으면서 내가 지금 제대로 가는 건가 정리했어요. 이게 없으면은 단순히 반복 기계가 되거든요. 정리하자면 평일에는 무조건 루틴, 주말에는 레벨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반복하니까 실행은 점점 빨라지고 전략은 점점 정교해졌었어요. 그 결과가 한 달 만에 매출 육백만 원이었고요. 순수익으로는 백삼십만 원, 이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이 루틴 진짜 따라만 하셔도 하루에 세 시간, 주말 하루 다섯 시간, 딱 한 달이면 부업으로 최소 순수익 백만 원은 충분히 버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목표를 높여가신다면 더 큰 꿈을 꾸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하루 삼십 분 투자해서 구매대행 소싱하는 방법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